안녕하세요. 저는 와이랩 사이언스의 이마귀입니다. 오늘 실험은 은거울 반응 실험입니다. 은거울 반응 실험에 대한 정보는 영상 후, 후반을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이제 실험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페트리 접시에, 원형 페트리 접시에 얇은 유리판에 넣습니다. 그 다음에 질산 은용액을, 질산 용액을 잠길 정도로만 넣어줍니다. 그 다음엔 암모니아수를 한 방울씩 갈색 앙금이 나타났다 사라질 때까지 한 방울씩 넣으면서 저어줍니다. 네, 이제 이 정도는 충분히 된 것 같습니다. 다음 포도당 용액을 약 이십 방울 넣습니다. 네, 스물다섯 방울 정도 넣고요. 하나, 둘, 셋, 넷. 마지막 수산화 나트륨을 약 여러 군데 이십 방울 정도 넣어주면서 젓습니다. 또 갈색 앙금이 발생합니다. 벌써 갈색 앙금이 생기기 시작했네요. 이때 은거울이 발생되는 과정을 확인해 보세요. 근데 지금 이쪽에 벌써 생기고 있네요. 이쪽은 벌써 생성이 되고 있어요. 네, 이제 다섯 방울 정도만 더 넣을게요.
이제 이 상태로 조금만 기다려주겠습니다. 저온이 사실 이걸 폐수통에 버려야 하는데 지금은 폐수통이 없기 때문에 다음에 보여드리겠습니다.
은거울 반응 실험이란 알데하이드가 음이온을 은으로 환원 환원시키 이거는 그냥 짤, 짤.